일월 이십칠일 여자 배구 도로 대 현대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먼저 홈팀 도로 대 원정팀 현대와의 대결, 이 연승을 달리고 있는 도로와 사 연패를 달리고 있는 현대와의 대결이기 때문에 더욱더 볼만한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하위권에서 맴돌던 도로기 때문에 지금 연승 단비가도 같은 존재입니다. 자, 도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켈시 선수의 활약이 지금 눈부십니다. 내년에는 못 봐요 켈시에서 내년에도 와주세요 켈시가 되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득점뿐만 아니라 박 기자가 늘 강조하는 범실이 적다. 이게 켈시의 지금 현 모습입니다. 이 정도만 초반에 활약해줬어도 도로가 하이패스 소리는 듣지는 않았지 싶은데 무조건 이런 모습을 못 보여줬기 때문에 욕을 먹었던 겁니다. 자, 최근 경기에서 박정아 선수가 십삼 득점에 그치며 폼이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지만 센터진 배유나 선수나 정대영 선수가 잘해줌으로써 고참이 이끌어주니까 후배 선수들은 굉장히 잘 따라옵니다. 특히나 문정원 선수가 오랜만에 삼 득점, 서브에이스 한 개, 블로킹 한 개, 공격에서도 일 득점 추가해주면서 팀은 삼 연승을 가기 위해 모든 준비를 갖춘 상태라고 봅니다. 박정아 국대 넘버원 공격수만 살아나주고 한다면 충분히 도로는 상위권으로 치고 나갈 수 있다. 외국인이 못해줬지만 지금 같은 모습을 켈시가 보여준다고 하면 도로도 무시 못할 팀이 될 거라고 예상됩니다. 자, 원정팀 현대. 자, 쓰리 센터를 구성하면서 경기를 플레이를 했지만 이다현 센터가 부상을 당할지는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러면서 감독 전략에도 문제가 생기고 공격수 고예림, 황경민을 투입하게 됐지만 이 두 선수, 특히나 고예림, 황경민 절기로 유명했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황민경 선수 같은 경우 너무 절어서 투입을 못하고 센터 세 명을 고용하는 강수를 뒀습니다. 하지만 국내 센터진, 국내 공격 자원들에서 이렇게 득점이 안 나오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감독은 센터를 기용하고 센터진들에게서 득점을 뽑아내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런 안 좋은 모습입니다. 공격수가 득점을 가담을 해야 되지 센터진은 유효 블로킹이랑 수비에 중점을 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이 점수를 많이 낸다고 보시면 좋은 현상이 아닙니다. 루소 선수가 삼십사 득점에 칠 범실, 양효진 선수가 십육 득점, 정지윤 선수가 십삼 득점, 이 센터진들의 점수가 굉장히 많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래 이다현 센터가 있었으면 쓰리 센터를 구성하면서 더욱더 폭발적인 득점을 가지고 가고 수비에서 강한 면모를 보여줬지만 지금 전혀 부상에서 빠지고 국내 공격진들이 활약을 못해줌으로써 참으로 암담한 상황, 리그 사 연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차라리 감독으로서는 황연주 선수를 한번 투입해보는 건 어떠냐.
아무리 지금 스펙이 떨어지고 고, 지금 전성기에서 폼이 떨어졌다 한지언정 한때 현대를 먹여 살리던 선수인데 한번 기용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먼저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로는 기업을 만나 이겼습니다. 표승주가 빠진 기업을 상대로 기분 좋게 또 승리를 한번 가지고 갔습니다. 특히나 지난 경기 말씀드렸다시피 켈시 선수가 굉장히 잘해줬습니다. 이십이 득점에 육 범실, 이 정도면 외국인 켈시의 본 모습을 보여줬다. 그리고 이 승리를 가지고 가면서 팀 분위기 살아나고 피오도 잘하면 갈 수도 있는 상황이 왔습니다. 배유나 정대영 고참들이 이끄는 도로기 때문에 박정아 선수의 폼만 살아나준다고 하면 문정원 선수의 공격력이 떨어지더라 하더라도 박정아 선수가 그만큼 볼 점유율을 가지고 가고 그만큼 득점을 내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박정아의 폼만 올라와 준다고 하면 피오까지도 노려볼 도로, 더 이상 하이패스 소리 안 듣고 돈 내고 가라, 유료 도로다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올 거라고 예상이 듭니다. 자, 원정팀 현대, 자, 지에스를 만나서 또 아니나 다를까 개 박살 났습니다. 자, 정지훈 선수와 지금 양효진 센터가 십육 득점, 십삼 득점 고르게 득점을 해주는데 국내 공격진이 안 터지질 않습니다. 처음으로 답답한 상황이, 특히나 고예림, 황민경 이 두 선수 정말 얼굴로 배구 그만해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럴 거면 그냥 저 웜업존에서 응원이나 하고 황연주 선수를 투입해보는 게 어떻겠냐. 그만큼 답답한 심정입니다. 외국인 루소 선수가 삼십사 득점에 범실 일곱 개, 블로킹 세 개 해주고 서브에이스 두 개 해주고 뭐 혼자서 다 해주고 있는데 공격진에서 득점이 안 나오다 보니 안 나오다 보니 지에스한테 패하게 되었습니다. 자, 기름집을 불을 내도 시원치 않을 판국에 지금 현대가 지금 다 부사졌습니다. 원투 강냉이 다 털렸다고 보시면 돼요. 자, 양팀 키플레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도로 같은 경우, 자, 공격수의 핵심 존재 켈시 박정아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켈시 선수는 이렇게만 활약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의미, 폼이 올라왔는 거 칭찬해주기 위해서 자, 뽑아보았고요. 박정아 선수는 반대로 폼을 좀 끌어올릴 필요가 있어서 제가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자, 무엇보다 켈시 선수 박기자한테 흉만 듣다가 드디어 칭찬을 받는 시간이 왔습니다. 이십이 득점에 블로킹 두 개, 범실 여섯 개, 굉장해요 첼시. 켈시 선수가 이렇게만 해준다고 하면 정말 도로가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 공격진들이 워낙 탄탄하고 수비 이제 정대영 선수와 배유나 선수 폼도 확실히 올라왔고 고참 선수가 이끌고 있으면 분명 팀에서는 좋은 시너지 효과가 발생할 걸로 생각이 듭니다. 이고은 세터가 이렇게 되면 볼 줄 곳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켈시 선수가 살아나기 전까지만 해도 박정아, 문정원에게만 치닥혀 있던 공격이 켈시가 이렇게만 활약을 해준다면 켈시, 박정아 그리고 센터진 두 명을 이용한 공격 다양성을 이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번씩 문정원 선수가 터져주는 서브까지, 돌고래 서브까지 터진다고 하면 어느 누가 왔든 간에 흥국이라고 할지언정 자, 도로를 쉽게 생각할 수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자, 떨어진 폼을 살려야 될 박정아와 자, 켈시 선수는 그러한 지금 몸의 화력을 유지를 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피오가 보일 거고 피오 진출이 가능하게 될 겁니다. 꿈만 같은 피오가 아니라 현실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원정팀 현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공격진들이 개박살난 현대입니다. 자, 무엇보다도 쓰리센터를 구성하다가 이다은, 이다현, 이다현 센터가 빠지면서 투센터 체제로, 원래 일방성 체제로 돌아왔습니다. 시즌 초반의 모습을 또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공격수 고예림, 황경민이 병신짓을 하고 있죠. 그냥 갑갑할 뿐입니다. 이 두 선수가 진짜 프로인가, 고등학생 선수를 데리고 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까지 나옵니다. 특히나 지금 웜업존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 황연주 선수가 있는데 황연주라도 좀 기용해서 이용하면 어떻겠냐, 이런 생각이 드는 박 기자입니다. 폼이 안 올라와 있는 공격수를 투입할 바에는 차라리 황, 황민경을 이용한 황, 황연주를 이용한 플레이를 좀 한번 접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두 선수가 이렇게 절고 있기 때문에 국내 선수진들이 좀 활약이 필요한 부분이고, 더군다나 루소 선수 혼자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이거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 루소 선수도 사람인데 국내 공격수들은 뭐 프로도 아닌 것처럼 활약하는 건 이건 아니에요. 프로의식을 좀 가질 필요가 있고, 센터진 양효진, 정지윤만큼은 본인의 활약을 해주고 있다. 특히나 정지윤 선수를 좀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팀이 이렇게 힘든 상황에 라이징 스타, 반짝 스타로 등장해가지고 이렇게 되면 정지윤 선수는 내년에 몸값 올라갑니다. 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박 기자가 생각하기에 백 퍼센트 올라가고 주전 자리도 확보할 거고, 내년에 황민경, 고예림 둘 중에 한 명은 아마 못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자, 현대 선수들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고, 루소 선수가 이렇게 잘해주고 있는데 국내 선수진 공격수 둘 중에 한 명만 좀 터져준다면 루소 선수도 좀 기분 좋게 승리도 가지고 가고 본인이 한 노력에 대해서 뿌듯함을 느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도로에게 한 표가 쏠리는 부분, 이 연승의 도로 시즌 초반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 외국인 켈시, 센터진들이 살아나면서 득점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 특히나 박정아 선수가 살아난다고 하면 확실히 득점을 올려줄 수 있는 상황의 도로입니다. 도로에게 한 표가 가는 부분, 이러한 부분 속에서도 핸디 언어바, 박기자의 핸디 언어바 보고 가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 정리하시고, 박기자의 핸디 언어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프리뷰.